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요, 하이디어, 어, 하이디어, 하이디어. 아, 이거 웃기네. 말이 좀 웃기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 혼자 쪼개고 있는데, 아무튼 하이디어 작가님의 어, 요 엔에프티 봅시다. 사이버더그, 사이버더그는 아시죠 여러분들? 굉장히 유명한 사이버더그. 그리고 하이디어 airdrop 이벤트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요. 콜라보 어, 이벤트죠. 자, 참여 방법은 사이버더그 엔에프티, 그 다음에 이제 케이알 하이디어 해가지고 두 개를 팔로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 눌러서 팔로우를 해주시고, 뒤로 가서 하이디어도 팔로우를 해주시고, 뒤로 가고 리트윗하고 친구 세 명 태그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 한마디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참여를 했어요? 했는데? 왜 내 거 없니? 헤이. 와, 설마 지웠나? 나 분명히 했는데? 안 했나? 안 했다고? 이거를? 분명히 했어요. 어, 했잖아. 좋아요, 리트윗. 그죠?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수량은 두 개 airdrop 해준다고 되는데, 여러분들 하실 때는 어떻게 쓰냐면요, 이거 저처럼 홈 버튼 누르면 안 돼요. 저는 지금 제가 쓴 거 보려고 하는 거예요. 저 분명히 썼는데? 야, 뭐야, 뭐야. 잠깐만요. 이거 분명히 썼거든요? 어디 갔니? Where? 여기 썼죠? 어, 저 같은 경우는 분명히 썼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어, 모든 떡은 평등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써놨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명 태그하는데, 여러분들 그 답글 버튼 눌러서 골뱅이 세 명 태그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서 본 이벤트에다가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는 어, 수량은 두 개, 마감은 이월 십구일 이십일 시 해가지고 트윗과 쪽지로 공지를 한다고 되고요. 모든 떡은 평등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어, 사이버더그하고의 뭔가 그 이 콜라보 엔에프티라는 걸 딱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굉장히 어, 이것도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뭐 하이디어 작가님의 이 엔에프티 뭐 이런 것도 한번 볼 수 있어요. 링크트리 들어가면요, 뭐 오픈 카톡방도 있는데, 여러분들 오픈 카톡방이 하도 인기 폭발하다 보니까 여기 잠궈놨습니다. 어, 잠궈놨고요. 자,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을 한번 보면 돼요. 오픈시 해가지고 여기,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한번 보면 되고, 하나만 봐볼까요 한번? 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이건 뭐야? 음, 볼 수 있어요. 그냥 보면 되고요. 오픈시로 볼게요. 저는 어, 저는 왜냐면은 전 이걸 잘 안 써요. 클럽스를 안 쓰기 때문에 오픈시로 보겠습니다. 오픈시에서 바닷가 구클레이입니다. 자, 구클레이에 여러분들 사고 싶으면 하나 사시면 됩니다. 사볼까요 이거? 장난으로 하나 사야 되나? 어.
누가 이렇게 던져놨지? 아닌가? 그죠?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싸죠? 자, 저는 이런 것도 하나씩 건져갑니다. 좋아요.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봅시다. 근데 토탈 세일즈 일 세일에서 십 클레이를 달라고 하네요. 뭐 한번 해보죠. 아, 사는 거는 제가 또 처음 보여드리는데 또 사는 거 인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 사, 사주죠 또. 어이구, 이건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메시지 서명 가겠습니다. 일단 실수로 그냥 샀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저는 한 십사 클레이 정도에 팔아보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하나 샀습니다. 하이디어 작가님 좋아요. 자, 이렇게까지 했는데 일단은 그거 아시죠? 이 작가님의 손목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손목을 제가 가지고 있고 그 사연은 어, 이 직접 작가님께 한번 물어보시면 되고요. 일단 그래서 제가 요거, 요거 하여튼 일단 사이버더그 꼭 한번 갖고 싶은데 뭐 주시면 좋죠. 주시면 좋고 아니면 어차피 뭐 이거 당첨이니까 뭐 랜덤으로 하겠죠. 랜덤으로 하겠죠. 뭐 에이, 뭐 되면 되고 아니면 말고. 근데 이거 제가 소문내긴 싫었어요. 왜냐면 백 명이나 참여를 했기 때문에 소문내긴 싫었는데 이게 또 소문내면은 한 삼백 명 또 참가할 거 생각, 사, 참가? 삼백 명 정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가 뭐 거만하다 이런 게 아니라 솔직히 사실인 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샀지? 어, 귀신에 홀렸나 봅니다. 어쨌든 사긴 샀으니까 실수로 샀다 해도 이거 뭐야? 어, 팔렸죠? 팔리면 이제 제가 가져갔어요. 이제 바닷가가 다시 십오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어쨌든 뭐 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근데 요거 여러분들 절대 덤보 옥토퍼스 이거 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 사라고 이거 광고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싸길래 한번 본 거예요. 우연히 보다 보니까 이게 하이디어 작가님이 뭐 이렇게 작품인데 싸서 제가 산 거지 여러분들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어떻게 떡상할지 몰라요. 가격이 지금 보면은 이십 클레이까지 있다 갑자기 삼십삼으로 떡상한 걸 봐서 구 클레이는 좀 싸길래 한번 사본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통 보면요, 그 바닷가라는 게 있어요. 바닷가. 어, 바닷가를 한번 보시고 플로어라고 돼 있는 게 이 오픈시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어차피 시간 남으니까. 이 플로어 프라이스라고 해서 바닷가라고 돼 있어서 이게 최저가를 의미합니다. 최저가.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은 그 minting, 아, minting이 아니라 엔에프티 용어로 어, 바닷가라고 해요. 플로어 프라이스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어, 엔에프티 사는 것도 제가 한번 보여는 드렸는데 당연히 엔에프티가 있어야 되겠죠. 클레이튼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사이버더그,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버더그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다가 그 사이버더그 해서 천칠백만 원, 한 이천만 원 상당 그 이상도 될 수 있는 그거에 대한 유튜브, 아 유튜브가 아니라 그 좌표 남겨놨으니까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스코인도 공짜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랜덤이니까 한번 빠르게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 모두들 할 수 있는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사이버더그 해가지고 천칠백만 원 이상이라고 해놨는데 이 사이버더그에 대해서 한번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자, 링크트리 들어가서요. 사이버더그는 오픈시, 오픈시도 한번 보면 알겠지만, 자, 오픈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싸다는 걸 알 수 있고, 어, floor, floor price에서 어, 최저가, 바닥가가 이백 클레이입니다. 이백 클레이, 무려 이백 클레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volume traded 해가지고 구백칠십팔 점 육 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많죠? 많고, 그 다음 바닥가 해가지고 바닥가 이미 삭제 폐기된 거래 금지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바닥가가 삼백칠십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상당히 우리가 사이버더그에 대해서는 굉장히 값어치가 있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요거 지금 콜라보 이벤트, 저는 그래요. 웬만하면 사이버더그하고 관련된 이벤트들은 어, 참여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받으면은 이 정도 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으니 한 번쯤 참여해 보시는 게 좋겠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사이버더그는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거기에다가 요즘에 대세라고 하는 이 하이디어 작가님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아니 저도 사이버더그 씨 한번 이벤트 좀 열어줍시다. 어, 저도 모든 더그는 평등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LeeAce도 한번 참여하고 싶은데, 저는 뭐 엔에프티에 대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능력치가 제로기 때문에 뭐 그래서 안 껴줄 수도 있겠지만, 어, 한 번씩 이렇게 껴주신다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사이버더그 홍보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추진할 테니 한번 혹시나 사이버더그 관계자가 보고 있다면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하이디어 작가님, 제가 이거 샀으니까 자 구매 인증을 했습니다. 저도. 음, 아무튼 어, 그래서 손목은 제 겁니다. 자, 아무튼 어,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제가 예고를 하나 하지만 어, airdrop 이벤트 또 하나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